추석이 다가오는데 장거리 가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계기판 주행거리는 정확할까요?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주행거리 테스트 전에 전기차의 단점 한 가지. 정비소를 안 가니 워셔액 넣을 일이 없습니다.
오늘 날씨는 흐리고
100% 충전 시 598km 갈 수 있다고 뜨네요. 과연 정확할까요? 에어컨을 가동하면 일시적으로 내려갑니다. 에어컨을 켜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549km 주행거리로 나옵니다. 목적지는 288km 떨어진 롤링힐스 호텔입니다. 안 쉬고 달려보겠습니다. 고속도로에 진입했습니다. 아주 재미없는 운전을 해보겠습니다. 100km 세팅 후 정속 주행만 하겠습니다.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30분 뒤 10% 차감된 상황입니다. 실주행 거리는 60.4km, 남은 거리는 512km입니다. 다시 30분 뒤 10% 추가 차감. 실주행 거리는 112.5km, 남은 거리는 444km입니다. 다시 10% 추가 차감. 실주행 거리는 162.4km, 남은 거리는 385km입니다. 이제 도착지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속 주행은 너무 힘듭니다. 총 40% 배터리 감소. 실주행 거리는 216km, 남은 거리는 323km입니다. 최종 50% 배터리 감소. 실주행 거리는 268.5km, 남은 거리는 262km입니다. 테스트 내용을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초반에는 총거리가 증가하다가 조금씩 줄어듭니다. 그래프로 두니 많이 차이나 보이는데 초기값과 3% 차이입니다. 한 번으로 부족하니 하행으로 다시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지겨우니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하행으로 테스트해보니 처음보다 오히려 증가하였습니다. 아마도 크루즈 주행이다 보니 상행은 완만한 오르막, 하행은 완만한 내리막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계기판 주행거리는 오차는 조금 있으나 거의 정확하다는 결과입니다. 추석 명절 고속도로에서 충전 대란이 예상됩니다. 미리미리 충전해 두시고 주행거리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제네시스 무료 점검 쿠폰 받으시고 블루핸즈에서 점검하세요. 좋아요, 구독 무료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화이팅!